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신명기 칠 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녀들이 되는 우리들에게 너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이 세상 사람들을 통하여서 죄가 물들지 않도록 항상 깨어서 내 자신을 잘 지키라고 항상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본문 칠 장 육 절에 보시면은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의 자녀다. 거룩한 백성이다. 그런 뜻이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다. 하나님이 우리를 영원토록 하나님의 기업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택하셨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거룩한 은혜를 입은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곳에 이미 살고 있는 여러 민족들, 헷 족속, 기르가스 족속, 아모리 족속, 가나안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 이러한 자들과 싸워서 물리치고 그곳을 점령하여서 그곳에 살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는 백성들에게 너희들이 그 너희들이 쫓아낸 이 이방 민족들과 혼인하지 말, 말아라. 저들과 가까이 하지 말아라. 그렇게 지시를 하시면서 반드시 너희들이 그들을 가까이 하면은 너를 유혹하여서, 사 절에 보시면은 유혹하여 그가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할 것이라 그랬습니다. 이것 우리가 명심해야 됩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죄 중에서 살잖아요. 죄의 사상에 지배를 받고 살잖아요. 죄가 주는 생각으로 살아가잖아요. 이런 사람들과 우리가 가까이 지나면은 저들을 통해서 죄의 것이 우리들에게 쉽게 접근하게 되고 쉽게 스며들게 되죠. 그러면 죄를 가까이 하고 죄가 스며들게 되면은 그 죄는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듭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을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것이 죄의 역할입니다. 하나님과 멀어질수록 죄가 지배할 수가 있지요. 죄가 지배할수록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데 이용을 당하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인데 하나님의 자녀가 결과적으로는 아버지를 대적하는 자로 그렇게 전락이 되는 엄청난 불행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아시고 우리가 이 죄악된 세상에 우리가 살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께서 이곳에서 살아라고 지금 주셨잖아요. 이곳에 살지만은 죄에 물들어서 죄의 종으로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충만하고 하나님의 것으로 충만해서 하나님의 것이 나타나는 자로 살아라고 이 세상에 마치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은 사람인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해서 하나님을 채워서 하나님의 이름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어떠한 증거가 나타나는 사람으로 살아야 되는데, 죄와 가까이 하고 죄의 것을 사랑하게 되면 반대로 죄에 사로잡혀서 죄의 사상에 물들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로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디도서 일 장을 읽어보시면은 너희가 입으로는 나를 시인하지만은 너희의 삶은 나를 부인한다고 그랬습니다. 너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타나실, 나타나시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는 죄가 나타나고 있다고 책망을 하셨어요. 우리의 사명을 알아야 됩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 단지 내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도우심 받아서 내가 잘 살고 내가 편안하게 살고 나의 소원을 이루고 별 어려움 없이 지내기를 원하는 그러하, 그렇게 살아가기 위해서 예수님이 나 위해서 죽으시고 나를 영원한 형벌에서 구원해 주신 것이 결코 아니지요.
영원하신 하나님의 뜻이 있어서 나를 구원해 주셨거든요. 그럼 구원받은 우리들이 지금 잠시 이 죄 많은 세상에, 이 죄악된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왜 살고 있느냐? 빛으로 살아라고 주셨거든. 빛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영의 빛이거든. 그 빛을 나타내는 자로 살아라고 이 어두운 세상에 우리를 두셨다고요. 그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 사명을 잘 사는 사람은 잘 사는 것이고, 그 사명에서 부족한 자는 그것은 잘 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의 평가는 세상 사람들이 평가해 주는 것이 아니죠. 내가 나를 평가하는 것도 물론 아니고요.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 나를 평가하실 것입니다. 그것을 아시고 내 기준으로, 여러분 나의 만족을 기준으로 해서 사는 것이 아니고 나의 주인 되시고 나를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의 뜻의 기준을 거기에 두시고 우리가 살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죄악된 세상에 정신 차리지 아니하면은, 즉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받고 거룩한 은혜를 먹고 마시고 입고 그렇게 살지 아니하면은 반대로 죄의 지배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부끄러운 것이지요. 그러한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 항상 깨어 있으라고 우리 주님은 말씀을 하셨지요. 그래서 여러분, 나의 영원한 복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기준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두고, 하나님이 나의 주인 아니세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잖아요. 하나님이 나를 주관하시잖아요. 오늘 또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지 아니하시면은 죄의 능력에 사로잡혀서 이끌려갑니다. 나의 힘으로 죄를 저항할 수가 없습니다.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작은 나라가 앗수르를 대항할 수 있는 국력이 없었던 것처럼 유다 나라라고 하는 아주 작은 나라가 바벨론이라고 하는 대제국을 저항할 수가 없지요. 하나님의 보호가 아니면은 그냥 바로 사로잡히지요. 그와 마찬가지로 이 죄악된 것이 있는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가는데 하나님의 보호가 아니면은 우리는 사로잡힙니다. 얼마든지 사로잡혀서 끌려갑니다.
로마서 칠 장에 읽어보세요. 사도 바울이 고백했던 것이 있죠. 아, 나는 곤고한 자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주랴. 그 죄의 능력이 나를 사로잡아가는 것을 그가 보았다, 그 말입니다. 죄가 나를 얼마든지 사로잡을 수 있고 나를 정복할 수 있고 나를 자기 마음대로 충동시켜서 나로 하여금 죄의 어, 피리 소리에 춤을 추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보호가 없으면 우리는 그러한 초라한 영적인 존재입니다. 그것을 아시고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나의 삶의 복을 누릴 수가 있어요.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지요. 누가 나를 보호해 주세요? 나를 불행케 하는 것은 죄가 그렇게 하지요. 죄가 나를 불행케 하잖아요. 그러면 나를 불행케 하는 죄로부터 구원받기 위해서는 하나님뿐입니다. 하나님 외에는 없어요. 나의 지식이 죄를 이길 수 있습니까? 능력이 죄를 이길 수 있습니까? 아니에요. 아니에요. 하나님만이 구원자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을 늘 가까이 하셔서 하나님의 보호 속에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입어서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그 그늘 안에 들어와서 살아야 됩니다. 탕자처럼 아버지를 떠나면은 그는 불행밖에 없어요. 하나님을 떠나면은 죄가 주는 다양한 생각에 지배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똑같아요. 영의 법칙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평강은 하나님이고 나의 안전은 하나님이고 나를 보호해 주시는 이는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내게 복이라. 참 귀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아직까지 천국이 아니지요. 이제 아버지께서 부르시면 우리는 천국에 갑니다. 천국에 가면은 거기에는, 그곳에는 죄가 없어요. 그러나 우리는 아직까지 구원은 받았는데 이 세상에 살고 있잖아요. 죄가 가득하잖아요. 우리는 죄가 주는, 죄가 주는 그 말에 우리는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아니하시면은 그것을 진리로 받아들이고 우리는 그곳에, 그곳으로 내가 자발적으로 걸어가는 아주 어린아이 같은 어리석은 자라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내 힘으로 버틸 수가 절대로 없습니다. 그가 나의 마음을 사로잡고 끌고 가면은 갑니다. 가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늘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는 것이 여러분에게 안전이요, 여, 여러분에게 평안이요, 사무엘상 칠 장에 보면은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 이스라엘을 블레셋으로부터 하나님이 보호해 주셨다, 막아 주셨다 그렇게 하셨죠. 네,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니까, 하나님이 대적을 막아 주시니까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치지 못했다고 기록되어 있잖아요. 오늘날도 똑같아요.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지 아니하시면 죄가 나를 얼마든지 자기 마음대로 나를 끌고 갈 수가 있고 나를 힘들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꼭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나의 복이라는 것을 정말 아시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무거운 짐이 아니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즐거운 일이고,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다는 것이 복이라는 것을 아시고, 이전보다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셔서 죄로부터 고통을 당하지 말고 죄의 지배 속에서 힘들게 인생을 살지 말아야지요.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더 가까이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서 이 죄악된 세상에 하나님이 나타나시는 사람으로 살아야죠. 우리를 이 세상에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이 세상에서 너희는 빛이라 그렇게 사명을 주셨어요. 그런데 소금이 소금 역할을 안 하고 소금이 부패해버리면은 그런 말이 안 되잖아요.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만이 가능한 것입니다. 그것을 아시고 우리는 아직까지 죄악된 세상에서 살고 있어요. 마귀가 활동하는 곳에서 살고 있고요. 죄의 지배를 받고 죄의 종으로 살고 있는 이웃들 속에서 우리가 살고 있다고요. 그 물이 스며들지 않도록 여러분 나 자신을 잘 지키셔야 됩니다. 너는 나의 성민이라고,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라고 하나님께서 구별하셨잖아요. 진정한 복은 하나님으로부터 능력을 받아야 이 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꼭 명심하시고 하나님을 멀리 떠나지 않도록, 하나님을 멀리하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 여러분 스스로 살펴보세요. 알게 모르게 어떠한 것으로 인하여서 나의 마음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일들이 우리에게 수시로 일어나지요. 정신 차리지 아니하면은 하나님을 멀리하게 하는 것을 사랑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넘치는 은혜를 주셨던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 얼마나 말씀하셨어요. 이방 여인을 사랑하지 말라고. 이방 여인을 내가 사랑하면 반드시 그 여인이 너의 마음을 여호와로부터 떠나게 할 것이고 자기들이 섬기는 그 신을 섬기게 할 것이라고 솔로몬에게 경고를 하셨지만은 솔로몬은 그것을 무시하고 그 여인을 사랑함으로 인해서 어떻게 됐어요? 그의 마음이 하나님을 떠났지요. 하나님을 떠나면은 어둠의 지배자가 되지요. 하나님을 떠나면은 어둠의 종이 되지요. 종이 되지요. 종이 돼요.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 행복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 자유가 아니에요. 더 구속이요. 더 멍에를 매는 것입니다. 더 어려움에 빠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나오는 것이 죄로부터 자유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것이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서 우리가 복되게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 어떠한 것이 나로 하여금 하나님에게로 멀어지게 하는 것인지 여러 모양으로 나타날 것인데 여러분 꼭 정신 차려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있는 그 위치에서 떠나지 않도록 더 정신 차려서 하나님을 이전보다 더 가까이, 더 가까이 하셔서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복된 사명, 영광스러운 사명을 넉넉하게 감당해야 되겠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아버지 앞에 가서 나의 삶을 결산하실 때에 크게 칭찬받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겠지요. 네, 감사합니다.